기억에 남는 건요, 졸업무대죠.
전주 한옥마을에 놀러 갔을 때 제가 여자복을 입었거든요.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음악 수행평가 때 같이 영상도 찍고 노래 부르고 한 게 즐거워서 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어, 애들이랑 축구하면서 뛰어노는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음,
뭐 학교에서 놀다가 뭐 피씨방도 가고 사우나도 같이 하고 밥도 먹고 하는 게 재밌었어요. 친구들끼리 벚꽃 축제를 벚꽃 축제? 벚꽃 보러 갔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어, 친구들이랑 전주 한옥마을 가서 한옥 입고 맛있는 거 먹고 돌아다니는
뭐 삼 년 동안 매년 축제할 때죠. 아무래도 축제할 때 준비하면서 애들이랑도 잘 지내고 또 축제에 딱 올라갔을 때는 긴장도 싹 풀리고 친구들이 환호해주면 그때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좋았던 것 같아요.
애들하고 놀던 뭐 축구하거나 아니면은 뛰다가 뭐 넘어지거나 그런 거 좀 제일 그립겠지?
학교에서 고난과 역경이 있었지만 네, 졸업을 하게 됐네요. 네, 축하합니다.
새 친구들 잘 사귀어서 아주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중학교 처음 들어왔을 때는 되게 약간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되게 낯설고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약간 힘들고 그랬는데 이제 삼 학년 되니까 다 친해졌는데 이제 가려니까 되게 불안해요.
헤어져야 되니까 딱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그게 제일 슬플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친구도 많이 사귀고 그렇게 해야 될 텐데 그때가 제일 힘들 것 같으니까.
중학교가 그리울 거예요.
사랑해. 사랑한다. I'll be back.
안녕 얘들아. 항상 잔소리 많이 하고 학생들에게 똑바로 하라고 혼만 많이 내던 삼 학년 부장 전영숙입니다. 일 년 동안 여러분들 덕분에 많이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앞으로 고등학교 들어가서도 지금보다 훨씬 더 열심히 해서 훌륭하고 바른 길을 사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리.
대명중 삼 학년 졸업 축하합니다. 어, 끝까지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어, 행복했고 앞으로도 고등학교 가서도 지금처럼 밝고 건강하게 훌륭한 학생이 되길 바랍니다. 축하해. 안녕.
졸업 축하한다. 항상 소원의 꿈을 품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라. 화이팅!
Goodbye, goodbye. 이별을 알았다면 그토록 사랑하지 말 걸 그랬나봐요.
Check it out, y'all.
무덤덤해져가는 서로의 감정 때문에 상처를 주는 것조차도 이제 무덤덤한 우리. 이미 사랑은 떠났고 정밖에 남지 않아서 그냥 그런가 하고 뜨뜻미지근해졌지. 관심은 집착이 되어버리고 의심은 거의 밥 먹듯이 해. 너와 내가 쌓았던 신뢰란 성은 무너지고 넌 이제 이별길을 걸으며 새 사람을 찾지.
같이 울기 위해 널 만난 건 아닌데
눈물이 난다.
상처받기 위해 쌓은 추억이 아닌데
잊혀져 간다.
너무 쉽게 또 한 사람과 남이 돼. 우, 고작 이별하기 위해 널 사랑한 건 아닌데
익숙해져 간다.
잘 가요 그 험한 이별길을 나를 떠나 부디 꽃길만 걸어요. 조심히 가요 외로운 이별길을 가는 길에 나의 모든 기억을 버려요.
지나간 기억 속에서 산다는 건 그 얼마나 무기력한 외로움일까. 그 기억 속에서조차 잊혀진다는 건 또 어떤 순간보다 잔인한 아픔인가. 죽도록 사랑했건만 끝내 나 죽지 않았네. 숨을 깊게 들이마셔도 내뱉으면 한숨이 돼. 누구나 하는 이별이니 우리 슬퍼 말아요. 난 또 그대 닮은 듯 아닌 사람 찾아갈게요.
같이 울기 위해 널 만난 건 아닌데
눈물이 난다.
상처받기 위해 쌓은 추억이 아닌데
잊혀져 간다.
너무 쉽게 또 한 사람과 남이 돼. 음, 고작 이별하기 위해 널 사랑한 건 아닌데
익숙해져 간다.
잘 가요 그 험한 이별길을 나를 떠나 부디 꽃길만 걸어요. 조심히 가요 가슴 아픈 사랑아 내 곁에 있을 때처럼 아프지 말아요. 그대 아프지 말아요.
Check it out.